다음 주에는 숙제가 좀 더 많아지겠는데? 숙제를 안 한 친구들이 좀 있어갖고. 자, 볼게요. 십이 번. 어? 십이 번? 십이 번 이건 산술기하평이네요. 그죠? 맞습니까?
아, 네.
어, 로그. 로그 루트 에이비, 그 다음에 로그 A 곱하기 로그 B. 이거. 루트. 이렇게 되는데, 이거에 대소 비교를 해라 라고 했는데, 이거랑 이거랑 얘는 이분의 일 로그 에이비잖아요. 얘는 로그 A 곱하기 로그 B의 루트고요. 괜찮습니까?
네.
양면 제곱을 한번 해볼게요. 제곱하면 뭐야?
삼, 음,
사분의 일 로그 에이비에 제곱하고 얘는 로그 A 곱하기 로그 B하고, 근데 얘는 뭐야? 로그 A 더하기 로그 B의 제곱이죠.
그,
사분의 일. 괜찮습니까?
네.
그럼 얘는 로그 A 곱하기 로그 B고요. 양면 사를 곱하면 얘 없어지죠? 맞습니까?
네.
빼볼게요. 그럼 얘는 뭐야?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엑스와이, 얘는 마이너스 엑스와이 하면 얘는 뭐야? 로그 A 마이너스 로그 B의 제곱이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네.
얘는 크거나 같다 영보다. 됐죠? 그럼 어느 게 더 큰 거야?
예.
여기서 이걸 뺐으니까 얘가 크거나 크니까 얘가 더 크거나.
로그 그렇죠.
괜찮아요? 등호 언제 성립해요?
같을 때.
A는 B일 때. 얘랑 얘랑 같은 거. 이건, 이건 산술형 아니네. 그 다음에 십사 번.
예.
어, A랑 B랑인데 A는 로그 이분의 A 더하기 B, 그 다음에 더하기 로그 이분의 B 더하기 C, 로그 이분의 C 더하기 A, 그 다음에 얘는 로그 A, 로그 B, 로그 C 이렇게 나옵니다.
번.
뭐, 뭐가?
네?
뭐 같다.
두 개가.
근데 에이비씨가 양수죠? 응. 에이비씨. 보다 양수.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할까요? 그냥 뺄까요? 어떻게 할까? 얘는 곱해볼까요?
네.
로그 팔분의 A 더하기 B, B 더하기 C, C 더하기 A고 얘는 로그 A, B, C 이렇게 나오죠.
A, B, C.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A 더하기 B는 아, 크거나 같다 루트 에이비, B 더하기 C는 루트 비씨, C 더하기 A는 루트 씨에이, 이 루트.
영보다.
얘 곱, 얘는 곱하면 A 더하기 B, B 더하기 C, C 더하기 A는 팔 루트 A, B, B, C, C, A니까 여기 A제곱, B제곱, C제곱 이렇게 나오죠.
A, 팔.
그죠?
네.
얘는 뭐야? 에이비씨네.
네.
이거 넘기면 팔분의네. 요 모양이네. 요 모양이고. 그죠? 맞습니까? 누가 더 커? 얘가 더 커? 낫네요. 괜찮네?
네.
됐어요? 등호 언제 성립해?
같을 때.
뭐랑?
A, 두, A 더하기 B.
A, B, C.
A는 B는 C일 때.
아.
여기에서 이미 산술기하평 썼잖아. 이거에서 산술평 했을 때 A랑 B랑, B랑 C랑, C랑 A랑. 괜찮네?
A.
오케이. 그 다음에 십여덟 번, 육 번. 조금 육 번.
조금 높이 육 번은요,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로그 지엑스에 에프엑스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를 푸는 건데 그 옆에 그림이 나와 있는데 그림 잠깐 생략하고 여기서 보면은 지엑스가 일보다 클 때 영하고 지엑스가 일 될 때 이 두 가지로 나타내면 될 것 같아요. 이럴 때는 에프엑스가 뭐야 돼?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네.
왜냐면 얘가 로그 지엑스에 지엑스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이거랑 이거랑 같을 때, 밑과 같을 때.
네.
그럼 얘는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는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거나 같을 때.
작,
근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항상 영보다 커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거기 그림 보면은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가 이고요, 얘가 사고 칠이고 얘가 십이에요. 근데 얘가 지엑스고 얘가 에프엑스인데, 자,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큰 부분 여기하고 여기거든요. 맞습니까?
네.
그럼 뭐야? 이보다 작거나 십보다 크면 돼요. 괜찮아요? 근데 지엑스가 뭐야?
네.
일보다 커야 되니까 지엑스가 일인 거는 쭉 해서 얘가 오예요. 일이고요. 괜찮아요?
네.
자, 지엑스가 일보다 크다는 건 x는 오보다 크다는 얘기예요. 됐습니까? 오보다 큰 영역에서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니까 이 부분이네. 그럼 십보다 커야 되네, x는. 이렇게. 됐습니까? 그 다음에 요 부분, 요 부분은, 요 밑에 부분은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지엑스가 영하고 사이니까 요 부분, 요, 요 사이거든요. 지엑스가 영하고 이 사이니까 요거하고 요거 사이. 여기 영일 때 뭐야? 일인가요? 일에서부터 오까지. 이 범위에서는 영, 에프엑스는 영보다 크고 지엑스보다 작으니까 지엑스보다 밑에 있는 부분은 여기하고 여기네요. 괜찮아요? 근데 이거 쭉 가야 되니까, 아, 쭉 갈 필요 없죠. 일에서부터 오까지니까 얘는 요것만이네요. 요것만. 그럼 뭐야? 이에서부터 x가 사까지. 근데 사는 안 되는데 이는, 이는 돼요. 이렇게. 괜찮아요?
이 왜 돼요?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같잖아요. 여기는.
아,
얘는 영보다 커야 되니까 얘는 위에 쪽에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팔 번 몇 번이냐 이제? 십일 번, 구 번, 구 번, 구 번, 구 번부터 보시면 모든 양수 x에서 x의 로그 x, 얘가 백 엑스의 a제곱.
십일, 십 번, 구 번.
이게 성립하기 위한 이런 건 그냥 양분 로그 취하면 되겠네요. 로그 취하면
로그 x의 제곱.
로그 로그 취하면 얘는 로그 x의 제곱, 얘는 a의 이 더하기 로그 x.
이 더 이의
이렇게. 괜찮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서 뭐 하는 거지? 구 번에서 모든 양수 x에 대해서 x가 영보다 클 때 이걸 성립하기 위한 a 값의 범위 구하라. 얘가 성립해야 되니까 x가 영보다 크다니까 얘는 영보다 크, 이건 어차피 영보다 큰 모든 실수가 나오거든요. 맞습니까? 그럼 로그 x를 t라고 치환하면 얘는 t의 제곱 넘게요.
네.
마이너스 에이티 마이너스 이에이가 영보다 커야 돼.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영보다 크려면 뭐야 돼? 판별식 t. 얘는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영에서부터 마이너스 팔에서부터 a는 영까지 이렇게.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십 번.
십 번 보시면요. 일단 요건 여기까지. 우선 여기까지 정리 한번 해주고 그 다음 들어가자. 고마워.